팜므파탈은 남성을 파멸로 이끌 만큼 매력적인 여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즘 안방극장에 이런 팜므파탈 스타들이 뜨고 있습니다. 선덕여왕의 고현정 씨를 필두로 유이와 이소연 씨 등이 카리스마 넘치는 악녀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악역이 사랑받고 있는 이유 자세히 짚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최근 드라마에는 모든 상황을 파멸로 이끄는 팜므파탈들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과거 인기를 끌던 청순 가련형과는 달리 나쁘지만 강한 카리스마를 뽐내는 캐릭터가 인기인데요.
악역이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악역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최고의 팜므파탈을 꼽는다면 단연 그녀일 텐데요. 드라마 선덕여왕에서 악역 미실 역할을 펼치고 있는 고현정.
이렇게 큰 대작에 어, 약간 이렇게 좀 색깔이 좀 더 분명한 역할을 맡아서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조금 저한테는 더 이렇게 더 이로운 작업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연예계 컴백 후 주로 털털한 모습을 연기했던 그녀는 미실을 만나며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착하면서도 팜므파탈한 그런 역할이라고 감독님이 말씀해 주셨고요. 네.
요즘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애프터스쿨의 유이도 첫 전극 도전에 악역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드라마 미남이시네요에서 겉과 속이 전혀 다른 국민스타 역할을 맡았는데요.
제가 오디션을 봤을 때 악역이라는 얘기를 처음부터 들었거든요. 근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우선 실제 성격이 활발하고 그렇지만 좀 약간 혼자 있을 때는 우울함이, 우울함도 있고 어, 슬픔도 있는 그런 좀 저도 약간 이중인 <laughs> 그런 성격 같아서 어, 저랑 좀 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유이는 의외로 변화무쌍한 캐릭터를 잘 소화해 연기력 논란에도 시달리지 않고 있죠.
뭐 회장님도 유혹하고요. 굉장히 많은 사람을 유혹합니다.
이소연은 막장 드라마를 예고한 에스비에스 천사의 유혹에서 놀라운 악녀 연기로 파격적인 변신을 시도했는데요.
어, 워낙 좀 센 역할이고 그래서 어, 제가 잘 해낼 수 있을까 너무 많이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대본이 재밌고 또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어요.
그녀는 첫 회부터 불륜의 배드신, 강남 텐프로 등 그동안의 이미지와는 사뭇 다른 모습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안방극장에 팜므파탈 바람을 몰고 온 악녀 삼 인방, 고현정, 이소연, 그리고 유이. 하지만 사실 이들 모두는 크고 동그란 눈 때문에 무척이나 순해 보이는 얼굴들인데요.
제가 좀 순해요. 그래서 그게 어쩔 수 없이 촬영을 하다 보면 이제 그 모습이 좀 나오는데 내가 나쁘다 그래서 이렇게 막 나쁜 표정만 짓고 있으면 금방 들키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런 모습도, 이런 얼굴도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합리화를 시키면서.
고현정 스스로도 본인의 얼굴은 악녀와는 거리가 멀다고 인정했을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진짜 관상학적으로도 악녀가 아닐까요?
이 고현정 씨나 어, 여기 그 천사의 유혹에 나오시는 분이나 어, 또 이분은 유희 씨나 어, 이분들은 어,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 에, 오행을 잘 타고났습니다. 즉 오관. 어, 다시 말하면 눈, 코, 입, 귀, 눈썹 이 오관을 잘 타고나서 어, 백 퍼센트 악역상은 아닙니다. 근데 그 악역상이 따로 있다고 구체적으로 표현을 드리면 어, 하나의 예컨대 눈이 날카롭고 아주 치켜 올라갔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막 입이 크다든가 어, 그러니까 즉 얼굴 중에 아주 그 특성을 강하게 나타내는 그 부분들이 있는 얼굴들이 예, 소위 말하는 악역의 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들은 캐릭터를 위해 더 큰 노력이 필요합니다. 신인 배우 유이는 역할을 위해 스모키 화장을 고집하고 말투도 최대한 도도하게 고쳤다고 하는데요.
말투나 행동이나 어, 스타일부터가 좀 많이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말투도 좀 고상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어, 손동작이나 어, 걸어다니는 워킹까지도 좀 많이 공부를 했어요. 네.
신기하게도 특별히 타고난 악녀가 아니라 노력으로 일궈낸 팜므파탈 모습임에도 남자들은 나쁜 여자에게 큰 매력을 느끼는데요. 인기를 반영하듯 고현정은 최근 한 설문조사에서 그저 바라만 봐도 흐뭇한 윈도우 여자 스타 일 위로 뽑혔습니다. 남자 일 위가 조각미남 장동건인 것을 감안해보면 정말 대단한 인기가 아닐 수 없는데요.
악녀라서 그런지 되게 카리스마 있고 포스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기가 원하는 게 있으면은 다른 걸 희생해서라도 예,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대리만족?
요즘에 여성상이 이렇게 부각되는 캐릭터가 많잖아요. 근데 여자들이 요즘에도 또 이렇게 여자들이 막 주로 막 끌 주도하고 그런 게 또 많이 나오잖아요.
대체적인 중론은 악녀의 악함이 좋다기보다는 그들의 강함에 끌린다는 것인데요.
좀 여성성에 대한 답답함이 있었는데 이제 사적으로는 자기 그런 모습을 좀 스스럼 없이 내보냄으로 인해서 그런 걸 좀 탈피함으로써 자기를 좀 뭐랄까 좀 강화시킨다고 할까?
여리고 착한 이미지의 캔디형보다 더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팜므파탈. 안방극장을 사로잡고 있는 세 배우 이외에 또 어떤 악녀 스타가 탄생될지 기대가 됩니다.